안녕하세요, 대운수산입니다. 9월 9일 두띠 먹갈치 대파지 그리고 두절 반건조 파조기 판매하는 영상입니다. 두띠 먹갈치입니다. 사이즈 보시면은 3지에서 3지 좀 넘는 사이즈 나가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3지에서 3지 좀 넘는 사이즈 나가고, 이거는 한 상자에 16kg에 50마리 정도 들어갑니다. 한 상자 16kg에 50마리 정도 들어가고, 한 상자 오늘 28만원, 반 상자 14만 5천원씩 보내고 있습니다. 두띠 먹갈치입니다. 그 두께 보시면은 두께도 좋습니다. 이건 엎어본 건데 속에도 3지 정도 나가는 그런 사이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 16kg 50마리 내외, 한 상자 28만원, 반 상자 14만 5천원씩 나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새 이제 파갈치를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파갈치 오늘 사이즈 좀 괜찮은 거 갖고 왔고, 사이즈 보시면은 3지, 속에는 3지에서 3지 이상 나가고, 그러니까 3지에서 한 3지 반 정도 나가는 사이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18kg 기준 50마리 내외입니다. 그러니까 두 띠 사이즈보다 좋고 한 띠랑 두 띠랑 좀 섞인 사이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갈치는 이렇게 창 터진 걸 파갈치라는데, 창 터지고 허물 벗겨지고 좀 상처난 것들을 파갈치라는데, 이대로 보내면은 냄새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다 손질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가 두띠 먹갈치보다는 좀 좋습니다. 18kg 기준 50마리 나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띠보다는 좋고 한 띠랑 두 띠 섞인 사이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3지에서 3지 반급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한 상자 28만원, 반 상자 14만 5천원씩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파갈치는 다 손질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절 반건조 파조기입니다. 파조기 머리 잘라서 반건조 시킨 거고, 이제 냉풍 건조기에서 말려서 냄새 안 나고 좋습니다. 5kg씩 판매하고 5kg에 택배비 포함 8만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절 반건조 파조기입니다. 깨끗하게 말렸기 때문에 이제 냄새 안 나고 좋습니다. 이제 받으시면 냉동 보관하신 다음에 이제 필요하실 때마다 꺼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판매 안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